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기후변화 적응과 Aichi Target 십일을 도달을 고려한 다목적 보전지역 우선순위 적지 선정입니다. 네, 저희 이름은 주경영이고요. 지금 현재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에서 박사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연구 목차는 다음과 같고, 우선 저희 연구 배경을 본다면 체계적 보전 계획이 제일 중요한데, 어, 체계적 보전 계획은 주로 보전 지역 설계를 할 때랑 그리고 관리와 효과를 관련된 모든 보전 문제에 대해서 의사결정자에게 그런 출처 그리고 알리기 위한 일관된 프레임워크를 널리 전달하기 위해끔 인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기존 보전지역 지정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이렇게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보전 계획으로 알려지고 있긴 한데요. 지금까지 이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어 있지 않고 현재 기후변화 적응과 관련되었고 그리고 Aichi Target 십일과 연관되어 있었을 때의 이런 적지 선정이 어디인지에 관련 연구는 아주 미흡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보전지역 관련된 연구 질문은, 질문은 기후변화 영향에 따라서 토지이용 전환이 무조건 가능한 전환하에서 어, 최대로 보전 가치를 고려되는 것을 전제로 하여 어떤 지역을 보전지역으로 지정을 해야 되는가의 목적을 두고 저희 제목과 같이 보전지역 그 Aichi Target 십일과 그리고 기후변화 적응을 고려해서 어, 모델을 개발을 하고 그리고 기후, 미래 기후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진행해서 결과를 분석했습니다. 우선 저희 목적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첫 번째는 기후변화 적응을 고려해서 다목적 보전지역 우선순위 선정을 위한 모델 개발이고요. 두 번째는 미래 이천삼십 년, 오십 년, 팔십 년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향후 어떤 지역을 보전 적지로 선정을 해야 되는지를 도면까지 도출하는 것입니다. 네, 저희 연구 범위는 어, Aichi Target 십일이 전국의 십칠 퍼센트를 도달해야 되는 면적에 대한 한정이 있기 때문에 우선 전국 지역을 대상으로 했고요. 그리고 일 킬로미터라는 이런 공간 단위는 기후변화 시나리오상 이 단위가 이렇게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범위는 지금 이대로 지정을 하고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연구 방법은 우선 보전 목적에 대해서 어떤 보전 목적을 기준으로 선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연구 를 고찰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Aichi Target 십일을 달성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십칠 퍼센트라는 면적을 픽스를 해야 된다는 거를 전제를 하였고, 그리고 기후변화 적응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기후변화에 따른 농업 생산성, 생태 민감성, 그리고 산림재해 이렇게 세 가지 보전 목적을 우선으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 목적을 지정한 이유는 현재까지는 두 가지 목적까지 지정한 용, 용, 모델 개발들은 진행되어 왔지만 세 개까지, 세 개부터는 뭐, 어, 목적들 사이의 trade-off를 보는 관계가 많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진행되어 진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세 가지 목표를 보기 위해서 저희 어, 생활에 제일 중요한 음식을 대표하는 농업 생산성, 그리고 제 생태를 대표한 생태 민감종, 그리고 제일 피해야 하는 지역을 보기, 보아야 하기 때문에 산림재해를 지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농업 생산성을 최대화해야 되고, 그리고 생태 민감종의 서식 면적도 최대화해야 되고, 그리고 그 중에 산림재해 발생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지역은 무조건 최소화해야 되는 것을 추가적인 보전 목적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어, 다음은 저희 다목적 보전지역 모델에 있어서 다이어그램을 표시한 이런 다이어그램입니다. 우선 왼쪽으로 보신다면 저희 목적이 좀 많기 때문에 우선은 Aichi Target 십일과 다목적 보전지역에 대한 이런 가중치를 지정도 해야 되고, 그리고 세 가지 목적과 음, 기후변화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왼쪽에는 목적을 지정해 두었고요. 그리고 중, 어, 중 데이터를 입력한 다음에 어, 다른 사용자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생각을 하여서 flexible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정을 하였고요. 마지막 결과 도면에서는 무조건 Aichi Target 십일을 달성하는 십칠 퍼센트 안에서 어, 앞서 얘기한 세 가지 목적을 달성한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한 내용이 하나가 더 있는데 마지막 부분에 그 경관 생태학의 원리를 보존을 하여서 경관상에서 많이 뭉치는 지역을 위주로 어, 결과를 도출을 하였습니다. 어, 앞에 다이어그램을 조금 더 상세하게 본다면 우선 목적을 들어갔을 때 보전 지역이 가능한 지역과 가능하지 않는 지역을 우선 선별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보전 지역이 가능한 지역은 Y로 표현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보전 지역으로 불가한 지역은 X로, 아, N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 이유는 현재는 뭐 많은 보전 지역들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약 십일 점 오 퍼센트가량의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칠 퍼센트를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감안을 해서 나중에 한 오 점 육 퍼센트가량만 더 추가적으로 확대를 하면 되는데요. 그 지점을 설정하기 위해서 위와 같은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보존, 현재 보존 지역을 우선 픽스를 하는 과정하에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나, 남은 지역에 대해서 선별이, 선별이 가능한 지역을 찾아가는 방법으로 네, 모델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엔에스지에이투라는 모델을 적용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엔에스지에이투라는 모델의 장점이 아무런 기능과 그런 게 없이 시스템적으로 모델이 원하는 것이 솔루션을 찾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먼저 솔루션 백 개를 찾고 그 다음에 그 솔루션 중에서 어떤 지역들이 더, 음, 경관적으로 더 의미를 갖는가 지역을 또 추가적으로 뽑는 기능에서 사용한 하나의 프로세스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는 경관생태 관점으로서 뭉치는 지역을, 어, 위에서의 모든 점들을 음, 아, 그 전에, 어, 세 가지 목적에 대해서는 입력 변수를 일부터 십까지 값을 표준화를 시켰고, 그 생, 막 개개의 픽셀이 일 킬로미터랑 일 킬로미터를 대상으로 된 면적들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일부터 십까지의 값을 가지게 되는데요. 어, 모델이 돌아가면서 솔루션이 백 개를 나오고, 백 개가 나오고 그 중에서 경관이 뭉치는 지역을 보기 위해서는 많은 지역, 그 현재 보존 지역 주변에서 어떤 지역들의 값들이 더 많은 값을, 그러니까 합의 범위가 더 큰가를 찾아내는 것으로 어, 경관의 관점을 보는 이 점을 도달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한 것과 같고, 그리고 출력 입력 자료는 이렇게 세, 세 가지 모델의 결과를 도출했고, 어, 이 중에서 생산, 생산성 산림재해 이런 세 가지 모형은 이미 결과가 기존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사용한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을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출력 자료 같은 경우에는 다목적 간의 상쇄효과를 반영한 최적화 보전 우선순위 지역들이 도출되는 도면입니다. 이 오른쪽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어, 그레이, 그린으로, 네, 녹색으로 진한 녹색이랑 연한 녹색 두 가지로 표현을 했는데, 진한 녹색 부분이 어, 저희 모델 결과에서 나오는 보전을 해야 되는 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 결과를 보면은 우선 기존 보전 지역 면적에 비해서 확대가 어느 정도 잘 되었는지를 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그, 음, 일부 이미지를 갖고 왔습니다. 어, 첫 번째는 기존 보전 면적을 보정을 하여서 분석할수록 더 많은 우선순위 지역들의 면적이 설정되는 모습으로 보이고, 여기서 빨간색 부분을 표현한 부분은 현재 있는 보-, 어, 보전, 보전 지역들을 어, 보여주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표현했고요. 그 옆에 확장된 부분의 면적들이 어, 저희 모델 결과에서 나와서 추가로 보전을 해야 된다는 지역들의 면적입니다. 어, 추가적으로 선정된 지역들은 큰 패치로부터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였고, 어, 그리고 이것은 클러스터를 이루기 위해서 용이하다는 경-, 점이 어, 장점이라고 모델에서 이렇게 도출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넓은 면적의 보호 지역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어, 따라서 반드시 보호하도록 한 기존 보전 지역을 중심으로 클러스터를 이룰 수 있다는 경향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그 다음 어, 두 번째 목적은 저희가 선정 모델을 통해서 그 시뮬레이션을 하는 것인데요. 어, 이천삼십 년, 오십 년, 팔십 년을 시뮬레이션하는 거고, 그 이 모델을 주로 알씨피 사 점 오와 팔 점 오를 적용을 해서 어, 시뮬레이션을 해보았습니다. 그 알씨피 사 점 오와 팔 점 오를 적용한 이유는 딱히 없고요. 그냥 어떤 모델을 적용했을 때 잘 나오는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어, 그거는 아직 고려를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게-, 결과, 어, 대체 불가능성이라는 또 다른 보전 지역에서의 하나의 중점을 도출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존 보전 지역의 보호 지역을 설정할 때, 어, 기존 보전 지역에서 가까운 지역이 제외된다면 이 지역들이 대체할 만한 지역이 아주 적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리고 보전 지역의 대체 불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는 이런 개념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어, 설명이 가능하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러스터를 이루기 용이하다는 것은 앞에 또 얘기했고, 경계 거리를 줄이면서 더 넓은 보호 면적을 최대한 확보를 할 수 있어야만이 저희가 보전에 들어가는 비용과 이런 관리에 쓸 수 있는 시간적인 면에서 더 어, 효율적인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는 저희가 다목적 보전 지역에서 우선 보전 목표를 상대적으로 많이 포함하고 있는 큰 패치들을 중심으로 보전 지역들이 확대되는 결과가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보전 목적을 고려하지 않은 결과의 비교, 비교를 통해서는 절대 보전 지역이라는 면적을 또 다시 추가적으로 도출을 하였는데요. 이중 이 이미지는 앞에 보여드린 것과 달리 이것은 저희가 전체적인 면적을 어, 영부터 일로 봤을 때의 면적인데요. 그래서 연한색 부분은 가능성, 보전의 가능성이 적다는 것을 보여주고, 진할수록 아, 무조건 보전을 해야 된다는 것을 표현하게 되는 도면입니다. 그리고 이 도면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서 무조건 보전을 해야 되는 지역은 어디인가를 추가적으로 도출한 도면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 오십 년, 팔십 년들을 시뮬레이션 했을 때 어, 절대 보전 지역 면적이 점차 줄어든다는 것을 나타냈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천삼십 년과 오십 년과 팔십 년 도면에 중첩을 했을 때 꼭 중첩이 되는 그 부분은 무조건 보존지역으로 해야 되지 않냐 하는 이런 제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후변화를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추가적인 개발로 인한 인간의 영향이 주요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 연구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연구를 통해서 기후변화 영향에 따른 음, 보전을 진행할 때 보전 가치가 최대로 고려해야 되는 지역이 선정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Aichi Target 십일 달성 목표도 도달할 수 있는 모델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기후변화 시나리오별 보전 순위 예측값과 추정 방법을 어, 네, 이렇게 더 추가적인 고도화 예측도를 통해서 어, 기후변화에 대한 음, 저, 기후변화를 고려한 예측값을 전국, 전국 지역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지도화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긴 하지만 어, 추가적인 고도화를 통해서 모델의 정확도는 추가적으로 더 높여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기후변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책 목표에도 보전 우선순위 도면을 활용 가능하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제안해 봅니다. 그럼 이로써 저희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